입체도형의 단면 모양. 자, 원뿔에서 만들 수 있는 단면의 모양을 보면 우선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모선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옵니다. 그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이 단면의 모양은 항상 원이 되고, 비스듬하게 자른 이 단면은 이런 원이 아닌 타원 형태가 나옵니다. 그럼 밑면에 수직인 평면으로 잘라주면, 자, 밑에 부분은 직선, 그리고 윗부분은 곡선 형태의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원뿔은 총 네 가지 형태의 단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정육면체를 잘라서 다음에 주어진 단면의 모양을 만들어 보면 우선 이등변 삼각형은 이 두 꼭지점과 이 모서리 위에 있는 한 점을 지나도록 잘라주면 이 삼각형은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럼 정삼각형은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, 그리고 이 꼭지점을 지나는 단면으로 잘라주면, 자, 이 길이와 이 길이, 그리고 이 길이가 모두 같게 되어 정삼각형이 됩니다. 그럼 사각형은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, 밑에 있는 두 꼭지점을 모두 지나도록 잘라주면 이 모양은 항상 사각형이 됩니다. 자, 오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윗부분에 있는 모서리 위에 한 점, 그리고 이 모서리 위에 있는 한 점, 그리고 이 꼭지점, 총 다섯 개의 점을 지나는 단면으로 잘라주면 이 모양은 오각형이 나옵니다. 자, 육각형의 단면을 만들려면 위에 있는 모서리 위에 한 점, 또 여기 있는 모서리 위에 한 점, 그리고 밑에 있는 모서리 위에 한 점, 총 여섯 개의 점을 지나도록 잘라주면 이 단면은 육각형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정육면체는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, 육각형의 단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정사면체 문제에서 다음 피, 큐, 알 세 점을 지나는 단면으로 잘라준 게 어떤 모양인지 묻는 문제. 자, 주어진 점은 세 점이지만 이 세 점을 지나는 단면은 삼각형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여기 제일 뒤에 있는 모서리 위에 한 점도 지나야 하기 때문에 이 단면의 모양은 삼각형이 아닌 사각형이라고 답해줘야 합니다.